여기에 쓰레기 버리러 왔는데 멀쩡하진 않지만 캠퍼스로 너무 멀쩡한 후라이팬이 두 개가 있네요. 자, 코팅된 면을 이렇게 페인트로, 저는 일부러 블랙 페인트를 했어요. 지금 이게 블랙이어가지고 그냥 블랙 페인트에다가 약간 초크아트식의 그림을 넣을 예정이거든요. 자, 작업을 아크릴 물감들 이렇게 종이컵에 따라 놓았거든요. 이걸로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볼터치 귀엽네요. 조금 더 진한 색들 들어가니까 또렷해지기 시작하네요. 그쵸? 눈동자를 콕. 아이고, 아이고, 너무 크게 찍었나? <laughs> 여기도 콕. 꿀돼지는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머리에다가 일단 베이스 색깔을 올려놓고요. 자, 위에 어느 정도 이제 말랐어요. 이럴 수도 있고. 꽃돼지 신부예요. 아기 돼지인데 <laughs> 신부가 됐어요. 아우, 예뻐라. 그대는 장미, 장미 돌려주시면 돼요. 꽃결대로. 짠! 예쁜 꽃돼지가 <laughs> 그려졌습니다. 한 그릇 드실래요? <laughs> 짜잔! 예쁜 꽃돼지 후라이팬 웍 <laughs> 완성되었습니다.